자, 제가 십오 급이 됐네요.
대국을 시작합니다.
어, 요즘에, 어, 공부할 때 그 에이아이가 가르쳐주는 걸 가지고, 어, 그거를 이제 백 번을 반복하고 그 다음으로 넘어가고 이렇게 하고 있거든요. 계속 그냥 막 마구잡이로 이렇게 두니까 실력이 안 늘더라고요. 그래서, 어, 지금은 이렇게 이제 대국을 둘 때 이렇게 이제 녹화를 하면서, 어, 말을 하면서 두고 있고요. 어, 보통은 이제 제가 바둑판이 있어요. 이제 그 당근마켓에서 이제 오천 원 주고 샀는데 그 밑에 다리가 있는 그런 건데 거기다 두면서 이제 타이젠 바둑을 같이 두고 있거든요. 그렇게 두니까 막 이렇게 안 둬지더라고요. 이게 약간 생각을 하면서 두게 되니까 뭔가 모르게 실력이 조금씩 느는 것 같아요. 어, 지금 또 이게, 어, 지금 제가 소리가 녹음이 안 되어 있는데, 어, 말하면서 두고 있거든요. 어, 여기로 왔으니까 뭐 이렇게 두겠다, 뭐 말하면서 두니까 차분하게 둬지는 것 같아요. 뭐, 뭐 십오 급이니까 이게 뭐 실력이 그렇게 없잖아요. 그래서 실수를 많이 할 텐데, 어, 지금 보면은 여기 우측에도 붙여오는 바람에 제가 그냥 계속 젖히고 갔거든요. 그리고 이제 약점 보완해주고, 그래서 일단 만족을 했어요, 제가. 근데 이제 여기 한 점이 또 젖히면은 좀 그래서 그냥 늘려줬고요. 일단 단점을 최대한 이제 보완을 하고 큰 자리로 가겠다, 그런 생각으로 뒀거든요. 음, 지금 또 어디로 갈까 고민을 하고 있네요. 여기서 한 번 더 젖혀줘도 괜찮을 것 같아서
대국 신청이 왔습니다.
어, 저 고민을 많이 하고 있네요. <laughs> 제가 아무래도 이제 상대방, 상대방보다 제가 시간을 더 쓰는 것 같아요. 그래서 바로 젖히지 않고 그냥 날일자로 붙여줬는데, 어, 계속 늘더라고요. 그럼 저, 저도 그냥 따라서, 어, 제 집을 넓히면서 상대방을 이제 견제를 하는 방식으로 갔거든요. 음, 여기도 이제 만약에 제치게 될 때 단수를 치면, 어, 잇고 했을 때 장문을 씌우면 잡을 수 있겠더라고요. 그래서, 어, 바로 막았던 것 같아요. 예, 막고 어, 이렇게 들여다봐서 그냥 이어졌어요. 뚫고 들어오면 아무래도 좀 약점이 생기니까 이어졌고, 그래서 한 점을 했을 때 다시 이어주고, 그래서 좀 모양이 좀 백이 좀 별로인 것 같아요. 뭉쳐있고 막. 그래서 음, 그러니까 우측에는 이, 이거는 끝내기로 나중에 두려고 그냥 놔뒀거든요. 그리고 일단은 중간 쪽으로 싸우려고 했고, 어, 계속 이제 몰아봤어요. 이, 이, 잡을 수는 없는 거지만 계속 몰아봤거든요. 이때도 고민을 한 게 이제 붙일까, 밑에를 붙일까, 아, 아니면 좀 낮게 그냥 받을까. 붙이면 아무래도 뭐 젖히고 그런 게 있을 것 같아서 그냥 밑에다가 뒀고, 음, 그러니까 계속 저 돌을 계속 움직이더라고요.
대국 신청이 왔습니다.
그래서 저도 아, 손을 뺄까 하다가
대국 신청이 왔습니다.
계속 몰았던 것 같아요. 이제 몰고 하니까 붙여왔을 때 올라가면 이분이 과연 끊을까 그런 생각이 들었거든요. 근데 끊지를 않을 것 같아요. 그래서 그냥 이어주고, 그랬을 때 어, 일단 끊기는 게 있기 때문에 이 돌 자체를 되게 조금 튼튼하게 해야 되니까 내리고, 어, 요것도 단수 맞으면 좀 그러니까 여기서, 여기서도 제가 고민을 했어요. 막을까? 아니면 뚫고 나오더라도, 그쵸, 왼쪽 요 돌을 조금 더 튼튼하게 만들었고, 어, 위쪽으로 끊으면 밑으로 연결을 해버리려고 했어요. 그냥 연결을 해버리려고 했고, 근데 나오더라고요. 그래서 한 번 더 나가주고, 음, 그 다음 여기를 왜 두셨는지 모르겠네. 끊기는 약점 때문에 그러신 것 같기도 하고, 그래서 그냥 저는 다른 데로 손을 빼고요.
대국 신청이 왔습니다.
그러니까 들여다보니, 아, 약간 막아줬고요. 저거 들어오면은 좀 그래서 그냥 받아줬고, 자, 이쪽을 이제 공략하기 위해서 여기 약점이 있으니까 직 하나 지켜주고요. 지켜주고, 계속 어, 뚫고 나오시더라고요. 그래서 저도 좀 해서 이제 위에 세 점을 끊어버렸어요. 세 점을 이제 잡으려고. 그래서 단수를 치고 여기를 단수 쳤을 때, 어, 세수잖아요.
대국 신청이 왔습니다.
세수라서 어, 제가 수가 더 많더라고요. 그래서 했을 때 그냥 위로 젖혔어요. 위로 젖히고 그러면 뭐 끊어와도 단수 치면 되니까 일단 이 네 점 위에 백네 점을 살려야 되는데 지금 그거 그쵸? 단수 맞으면 안 되니까 올리고 일단 저 세 점 우측 올라가는데 일단은 이 다섯 점을 확실하게 잡기 위해서 어 제가 한 수를 더 놨고요. 음, 그 다음에
대국 신청이 왔습니다.
삼, 삼을 들어왔고 이번에 상조 상단이 이제 백으로 갈까봐 늘지 않고 그냥 이쪽에다가 날일자로 갖고 붙였을 때 젖히고 나오는 게 별로여서 그냥 꽉 이어줬고요. 그러니까 제치고 일단은 백은 이제 뭐 살았다고 생각하고 이제 어, 어, 단수 치면 좀 그럴 것 같아서 한 수 더 늘어주고 여기도 그냥 단수 치면 좀 몰릴 것 같아서 한 수 늘어서 쳤고요. 고 그냥 이어주고 음, 자, 저 두 점을 잡으려고 하는데 제가 제치면 단수 쳤을 때 어, 잠깐 뛰었고 음, 단수를 치더라고요. 단수하니까 다시 역단수해서 그냥 늘어주고요. 어, 다섯 점은 확실히 잡혔고요. 그래서 따내버리고 그냥 올라갔을 때 들여다, 여기를 보지 말고 그냥 우측 상단에 있는 흑을 보완을 해줬으면 더 낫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이 들어요. 근데 이 자리도 만약에 호구로 해서 들어오면 좀 모양이 별로여서 뭐 죽지는 않겠지만, 예. 누를 때, 음, 저도 계속 눌렀어요. 누르면은 우측이 그 되니까 어, 끊어주고, 그랬을 때 만약에 자 늘어주고, 그렇죠. 저기를 받아줘야, 백이 받아줘야 되죠. 자, 일단 위에, 위에를 따내버리고, 그러니까 백이 좀 눌린 모양이죠. 눌린 모양이고, 음, 여기도 바로 젖히면 단수 치니까 안되고, 그래서 한 물러났던 것 같아요. 물러날고, 저기도
대국 신청이 왔습니다.
좀 따내려고 했는데 안되고, 자, 여기서 이제 개가 요청하셔가지고 제가 이십팔 집 반 했으니까.